안녕하세요, 거래자 여러분. 당신과 함께 분석 서비스 System.GURU.Markets 회사에 대한 일반 정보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조금 더 나아가서 각 지표에 대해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필요한 경우 비디오를 일시 정지할 수 있습니다. 회사의 각 매개 변수를 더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우리는 귀하와 함께 회사의 주요 지표를 분석해 드리겠습니다. Imperial Petroleum Incorporated, 티커 IMPP. 이 리뷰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사 일 현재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작성되었습니다. 분류에 따르면 GURU.Markets 회사 Imperial Petroleum Inc 하위 카테고리에 속함. Energy Largest 마흔한 개 기업이 평가에 참여하고 있습니다. 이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서 주문표를 살펴보겠습니다. 연구 대상 회사의 전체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칠 점 오 점입니다. 하위 범주의 평균 결과는 영 점 팔 점입니다. 시장 전체를 넓게 보면 그렇습니다. 미국 주식시장 전체의 평균 점수는 일 점 팔 점입니다. 칠 점 오 점에 대하여 Imperial Petroleum Incorporated 회사 주가의 움직임을 비교하다 Imperial Petroleum Incorporated 및 하위 카테고리 회사. 우리는 십이 개월 동안 회사의 주식이 Imperial Petroleum Incorporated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의 변화를 보였습니다. 하위 범주의 가격 변동은 이십 점 이 퍼센트에 달합니다. 회사의 시가총액 Imperial Petroleum Inc 영 점 일이억 달러에 해당합니다. 해당 하위 카테고리의 자본금은 오천이백삼십억 달러입니다. 해당 회사의 장부 가치는 사억 삼천만 달러로 추산됩니다. 자본금이 천구백십억 달러인 이 하위 범주의 가치는 천구백십억 달러입니다. 증권거래소의 주식가치와 장부가치를 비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. 점유된 점유율 Imperial Petroleum Incorporated 시가총액을 평가할 때 하위 범주에서 영 점 영이이 퍼센트입니다. 장부 가치는 영 점 이이오 퍼센트입니다.
해당 하위 카테고리에서 회사의 시장 점유율과 장부 가치에 대한 평가, 좋은 일 점. 해당 조직에는 재정적 의무가 없습니다. 회사의 부채 점수, 매우 좋은 이 점. 회사의 시장 가격과 이익의 균형은 이 점 육입니다. 하위 범주의 평균은 십오 점 오입니다. 하위 범주에 속한 기업과 비교한 시장 주가 수익 비율 평가, 매우 좋은 이 점. 지난 십이 개월간 이익은 사천오백만 달러였습니다. 향후 십이 개월간의 예상 수입은 육천오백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하위 범주에 속한 기업과 비교한 미래 이익 지표의 예상평가, 좋은 영 점 오 점. 회사의 매출 대비 주가 비율은 영 점 팔입니다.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일 점 삼입니다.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 지표와 비교한 회사의 주식시장 가치 대 매출 비율에 대한 평가, 좋은 영 점 오 점. 지난 십이 개월간 매출은 일억 사천만 달러였습니다. 향후 십이 개월간의 미래 수익은 일억 팔천만 달러로 예상됩니다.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한 미래 수익 지표의 평가, 좋은 영 점 오 점. 주변성은 삼십이 점 삼 퍼센트이고 하위 범주의 평균은 팔 점 육 퍼센트입니다. 하위 범주에 속한 기업의 지표와 비교한 수익성 평가, 양호 영 점 오 점. 직원 수 기준 해당 하위 범주 내 회사 점유율은 영 점 삼이 퍼센트입니다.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천삼백오십오 퍼센트 더 높은 수치입니다. 해당 회사의 직원 일 인당 시가총액은 삼십구만 팔천 달러입니다. 그리고 하위 카테고리에는 오백칠십칠만 이천 달러가 있습니다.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한 직원 일 인당 시장 자본 규모 평가, 좋은 영 점 오 점. 직원 한 명당 이익은 백오십삼 점 육만 달러입니다. 하위 범주의 평균은 삼백칠십이 점 육만 달러입니다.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들의 지표와 비교한 회사 직원 일 인당 이익 평가, 합격 영 점.
이 회사의 직원 일 인당 매출 규모는 사십칠만 오천 달러입니다. 하위 카테고리에서 사백삼십오만 팔천 달러. 직원당 매출량을 하위 카테고리 수치와 비교했을 때 합격 영 점. 주식의 단기 포지션은 십삼 퍼센트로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 이 점 일 퍼센트보다 높습니다. 지시자 RSI 십사 회사의 육십오 퍼센트 수준을 보여줍니다. Imperial Petroleum Incorporated. 하위 범주에서 RSI 수준 십사는 약 사십칠 퍼센트입니다. 현재 회사의 주가는 삼 점 삼팔 달러 정도입니다. 회사 주가의 합의 목표 가격은 약 오 점 오일 달러입니다. 주문 테이블로 가보죠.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. 주문 테이블에는 정보 및 참조 시스템에서 현재 시즌에 공개적으로 승인된 모든 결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GURU.Markets. 주문표에 대한 접근은 전적으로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. 고정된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. 재고 분석 결과에 따라 Imperial Petroleum Incorporated 정보 및 평가 참조 시스템 GURU.Markets 다음과 같은 결정이 내려졌습니다. 삼 점 삼칠 달러의 매수 거래를 시작하세요. 해당 회사가 상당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거래가 성사되었습니다. 회사의 가치평가는 아킴 지수라는 가치평가 모델을 기반으로 수행되었습니다. 이익 실현은 사 점 삼오로 설정되었습니다. 손절매는 이 점 삼구로 설정되었습니다. 주문이 이익 실현 또는 손절매로 마감되지 않은 경우, 이 경우 주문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사일 거래 결과를 기준으로 자동으로 마감됩니다. 또는 이 날짜 전 마지막 거래일. 증권 시세 표시기 지이엘 매각을 위한 대차대조표 거래가 될 것입니다. 밸런싱 순서에 대한 영상이 채널에 이미 게시되었거나 게시될 예정입니다. 기본 주문이나 균형 주문 중 하나를 마감하는 경우 두 번째 주문은 실제 가격으로 마감됩니다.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정보 및 참고 시스템을 사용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GURU.Markets.